안녕하세요. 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주일 말씀, 주일 설교 미리 녹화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은요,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9절까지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네, 너희는 포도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 가지고 내가 참 포도나무다. 이 말씀, 요한복음의 15장 말씀을 여러분들 크리스천이 되고 나서 굉장히 귀중하게 생각하는 말씀 중에 하나고 마음이 참 와닿는 말씀이었을 거예요. 저한테도 역시 그런데요. 과연 주님께서 포도나무시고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라 참 포도나무시고 너희는 가지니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으니 너희는 나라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라. 가지로서 너희는 붙어 있어라. 그리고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 열매를 많이 맺지 아니하면 그 가지는 어떻게 돼요? 찍어다가 불에 태운다. 그 경고까지 하시는데 과연 포도나무, 주님이라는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포도나무에 우리가 가지로서 붙어 있다라는 말은 과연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또 공동체 안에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또 어떤 분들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모태에서부터 예수님을 믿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또 늦게 나이 먹어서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도 있고 한데 오늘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조명해 주신 부분은 너희가 어떤 교회에 다니고 어떤 공동체, 커뮤니티에 속해 있다고 해서 나라는 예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여기다가 나는 크리스찬이에요, 기독교 신자예요 라고 명찰을 달고 다닌다고 해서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아니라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과 너희들이 갖고 있는 마음, 너희들이 매일매일 예수님처럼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 그것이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라고, 그것이 또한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오늘 성령께서 조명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욥기를 보면 욥이 정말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었고, 또 욥이 어떤 불쌍한 사람을 볼 때 자기네 집으로 초대도 하고 자비도 베풀고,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도 꼬박꼬박 잘 드렸고, 그러나 욥이 그렇게 제사 드렸던 어떤 숨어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라도 욥의 자식이 잘못될까봐 그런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렸다는 것이 나와요. 그래서 맨 처음에 하나님이 사탄을 통해서 욥의 수많은 것들, 하나님 주셨던 것들을 치실 때 가장 먼저 치신 것이 뭐였죠? 자식을 먼저 데려갔습니다. 그것은 욥이 가장 아꼈던 것이 자식이었고, 욥은 하나님보다도 어쩌면 더 자식을 사랑하고 간직하고 굉장히 귀중하다고 생각했기에 자식이 잘못되면 안 되니까 뭐예요? 그런 마음을 노파심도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그런 마음에서 이제 제사를 드렸다는 게 나중에 나와요. 그래서 아, 내가 결국에는 두려워하였던 것이 임하였도다라고 말도 하지요. 가장 하나님께서 사탄을 통해서 사랑하는 욥의 것을 빼앗아 가실 때 가장 먼저가 가장 사랑했던 자식을 데려가셨고, 재산도 치셨고, 아내도 떠났고, 그리고 건강했던 몸도 뭐예요? 이상한 게 막 몸에 나서 기아장으로 박박 긁어도 시원하지 않을 정도로 괴로운 그러한 고통의 건강 상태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너무 괴로워하고 나는 이렇게 살았는데 이렇게 살았는데 하고 그런 얘기를 누구랑 해요? 친구들이 오죠. 욥의 친구 3명이 오죠. 그래서 욥의 친구들이 그래요. 내가 인생을 살아봤는데 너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있는 것이다. 너 분명히 지금 죄 받고 있는 거야. 죄에 대한 값을 치르고 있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는가 하면 각자가 갖고 있는 자기만의 철학대로 인생의 경험대로 이게 이래서 이래, 이게 이래서 이래 하면서 마치 자기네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모든 것을 알고 욥이 왜 이러한 경험을 하는지 아는 것처럼 굉장히 똑똑한 척하면서 소위 말을 합니다. 그죠? 근데 나중에 욥이 뭐라 그래요? 아, 앞을 봐도 옆을 봐도 뒤를 봐도 하나님이 나와 계시지 않는다. 그것에서 가장 고통을 느낍니다. 욥이 고통을 겪으면서 또 친구들이 옆에 와서 왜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소위 깐죽대면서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들어만, 욥의 힘든 걸 들어만 주는 게 아니라 내 인생 경험에 있어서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거야. 이래서 이런 거야. 이래서 이런 거야. 수많은 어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스타일의 말을 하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욥이 하나님 앞에서 아, 제가 영문도 모르고 지껄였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저 흙이고 죄일 뿐이라는 것을, 죄라는 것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너 친구들이 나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말한 것은 다 틀렸다. 나는 우매한 자와 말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친구들한테 회개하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회개 예물을, 제물을 주님께 바치라 그러죠. 근데 그것을 도와주는 게 누구예요? 그 중간 다리 역할. 마치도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예수님께서 다리 역할을 해주셔서 화목제물로서, 그죠? 관계가 회복되는 일을 해주신 게 예수 그리스도인데, 욥의 친구들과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그 다리 역할을 해주신 게 누구예요? 욥입니다. 하나님이 그 역할을 욥한테 줍니다. 그러니까 그 욥의 친구들이 뭐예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다 갖고 와서 욥한테 줍니다. 그러니까 욥이 어떻게 됩니까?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 즉 중보 기도를 하면서 제사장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욥이 힘들었을 때 그렇게 와서 마치 자기들이 모든 걸 아는 것처럼 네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으니까 이런 죄값을 치르는 거겠지. 응? 인생은 자고로 이런 거야, 이런 거야 하면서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왜 욥한테 이러한 정금같이 되어지는 기회를 주셨는지, 하나님이 욥을 사랑하셔서 사실은 주신 것인데 그 하나님의 진짜 뿌리의 마음을 모르고 있는 욥의 친구들은 자기들이 막 교만하게 지껄이죠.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욥, 네 친구들 나라는 하나님에 대해서 진짜 모른다. 걔네들은 입만 살았다. 진짜 나에 대해서 모르는구나. 회개하라 그래. 그죠? 그래서 그 제사장의 역할을 욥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욥의 입장일 때 하나님이 우리를 흔드실 때 인생에서 이렇게 저렇게 흔드실 수가 있죠. 우리가 사랑하던 거, 아끼던 걸 가져가기도 하시고 우리가 자랑하던 거를 가져가기도 하시고 그 어떤 애착이 있는 거를 가져가거나 흔드시거나 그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만을 다시 바라보는 욥의 고백처럼, 욥의 42장에 나오는 고백처럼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 눈을 들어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더욱더 가까워지고 싶은 자에게 이해가 안 가는 일로 그 사람이 정금같이 되게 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오히려 관심 없는 자들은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그런 걸 주시지도 않아요. 그게 시편 73편에서 우리가 확인했었죠. 시편 73편에 나오는 자는 뭐예요? 건강하고 항상 돈도 많고 뭐 일이 잘 돼. 그러니까 그 시편 73편에 쓴 기자가 그러죠. 왜 하나님을 여호와를 모르는 자가 이렇게 형통합니까? 죽을 때도 저렇게 아프지도 않고 죽고 저게 뭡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죠. 그 73편을 쓴 기자한테 보여줍니다. <gasps> 보니까 어떻게 돼요? 주님이 영으로 보여주는데 그 건강해 보이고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인데도 소위 세상적으로 잘 나갔던 사람이 죽고 나서는 어디로 가요? 스올로 빠지더라. 지옥으로 가는 거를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욥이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친구들이 아, 야, 너 죄값 치르는 거야. 인생이 말이지 이러면서 하나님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아는 척했던 그 친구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화가 나 계십니다. 그것을 욥한테 하나님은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욥이 어떻게 돼요? 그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한테 갖고 온 그 제물을 올리면서 어떻게 됩니까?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려면 욥도 자기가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 너무나도 몸도 가렵고 아파서 기와장으로 박박 긁으면서 그렇게 정말 재를 뿌리면서 고통에 있을 때 친구들이 와서 이런저런 잘난 척하는 이야기를 마치 자기들이 모든 걸 아는 것처럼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굉장히 속상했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라면 쟤네들 왜 와서 아예 오지나 말지, 불난 집에 부채질이야 할 정도로 오히려 뭐 친구들이 저래? 자기들 잘났다고 막 그러네. 그랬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돼요? 욥은 그 친구들을 용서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비록 자기가 힘들었을 때 자기를 진심으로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교만인 상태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얘기하면서 진심으로 욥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건 이렇고 이건 이런 거야. 이러죠 또. 처음에는 미흡했지만 뭐 나중에 창대해질 거야 이러면서 겉으로 말로는 화려한 말로 장식 여구를 늘어놨어도 결국에는 하나님한테 인정받지 못한 그 욥의 친구들을 위해서 욥은 어떻게 돼요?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서 욥한테 잘못했던 친구들을 용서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해줍니다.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뺏어갔던 것에 4배의 축복을 주시는데 그 축복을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시냐면요. 욥기 42장을 보면은 욥이 힘들대 하면서 사람들이 금과 은을 갖고 와요.
욥이 한참 아프고 그럴 때는 안 오고요. 다 모든 것을 안에 있는 걸 다 하나님 앞에 끄집어내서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조명을 받고, 아, 내 안에 이게 있었구나. 내가 두려워하던 것이 드디어 임하였구나. 내가 자식들을 이렇게 자식들이 잘못될까봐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이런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구나. 아, 오른쪽을 봐도 뒤를 봐도 왼쪽을 봐도 주님이 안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내가 괴롭구나. 아, 나는 나그네가 잘 곳이 있으면 우리 집에 데리고 올 정도로 나는 의인이었는데, 아, 나는 그저 죄구나. 나는 그냥 흙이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조명하심으로 유지되는 사람이구나. 그죠? 그거를 깨닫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고 나니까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깐죽거렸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가 나오질 않나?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욥을 알고 있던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금과 은을 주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하나님이 축복해줘서 동물들도 많아지고요. 또 이쁜 아내와 결혼해서 또 이쁜, 아주 최고의 이쁜 자식들도 납니다. 그래서 4배의 축복을 더 받는다고 욥기 42장에 나옵니다. 오늘 요한복음 15장에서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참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고 그냥 붙어 있는 것만이 아니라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건데, 이 열매는 무엇이냐? 그냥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고 또는 신학 공부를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난 이것도 하고 난 이것도 해. 그게 바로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여러분이 과연 여러분한테 소위 깐죽대고 교만하고 못되게 굴었던 그 친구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그 친구의 영혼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 열매 중에 하나인 자비, 그죠? 자비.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자비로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친구들 또는 그 여러분한테 교만하게 했던 그 누군가, 꼴보기 싫은 그 누군가 있겠죠? 아, 이상하게 저 사람은 거슬린단 말이야. 그 누군가 있을 겁니다. 인생 중에 한 명이 됐던 두 명이 됐던 몇 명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저 사람만 아니면 내가 인생 살 것 같은 그 누군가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그것이 비밀입니다. 그게 비밀. 그게 로또예요. 로또 알죠, 여러분? 로또. 어? 옛날에는 로또를 한국말로 뭐라 그랬죠, 목사님? 복권이라 그랬는데 그게 로또예요. 여러분 삶에서 거슬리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이 로또입니다. 그 사람 또는 그 사람처럼 비싼 사람을 계속 인생에 주님이 붙여주시는 이유는 그거 한번 넘어가라는 거예요. 그 고개를 한 번만 넘어가라는 거예요.
그 고개를 어떻게 넘어갈 수 있느냐? 넘어가려면 여러분이 왕년에 주님 앞에서 지었던 죄를 한번 사사사사사사사 죄의 리스트를 한번 뽑아보세요. 그죠? 여러분이 왕년에 지은 죄들이 있죠? 그죠? 우리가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지은 큰 죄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은 그 모든 죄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생각해보세요. 그만 아이고 내가 지은 죄에 비하면 저 사람이 내가 꼴보기 싫어하는 저 사람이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되죠? 그죠? 주님, 저 사람이 회개하게 하소서. 저 사람이 나한테 교만하게 하고 깐죽거리고 자기가 마치 뭐 되는 것 마냥 저렇게 교만하다가는 회개 안 하면 지옥 가는데 저 사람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만드소서. 내가 저 사람을 위해 더 기도하게 하시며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고 비판한 것을 회개하오니 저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이 그야말로 로또 당첨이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영적으로 로또 당첨이 되면서 여러분은 뭐예요? 자비라는 성령의 열매를 하나 가지게 되면서 여러분이 제사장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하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마치도 모든 걸 욥에 갖고 있던 걸 다 가져가셨으나 나중에 욥이 제사장의 역할을 했을 때 그한테 깐죽대고 잘난 척했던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용서해달라고 기도에 올렸을 때부터 문을 샥 열어주시면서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는 뭐예요? 어떤 친구가 됐던 누가 됐던, 그죠? 금과 은도 갖다 주게 하시면서 인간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쫙 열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 예수생명교회 지체들, 또 예수생명교회 신학교 여러분들, 또 우리 유튜브 가족, 페이스북 가족, 또 우리 앞으로 만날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겉으로 육적인 눈으로 볼 때는 아, 나 저 사람만 없으면 살겠는데 진짜 재수없네 라고 느껴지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로또가 당첨되는, 그죠? 그 로또라는 것, 그 열쇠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예수님처럼 자비를 갖는 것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이라는 거. 그렇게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데 자비라는 성령의 열매도 맺고, 그죠? 용서라는 사랑의 characteristic의 열매도 맺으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더 많은 것들을 여러분에게 갖다 주시고 용서와 자비를 안 베푸는 사람에게는 있는 것도 뺏어가십니다. 그게 마태복음 25장이죠. 있는 자에게 나는 더 주고 없는 자에게 더 뺏어간다 그러셨죠? 그 얘기가 바로 뭐예요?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열매를 안 맺으면 주님은 잘라버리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은 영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고요. 영적으로 인생을 해석할 줄 알아야 되고, 마치도 요셉이 억울하게 보디발 아내한테 완전히 그냥 그야말로 덫에 걸려서 억울하게 감옥에 가게 됐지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은 형통했더라라고 <laughs> 성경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 크리스천들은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우리에게도 육도 있지만 영적으로 해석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거친 일을 주시는 일은 바로 고기 속에 로또에 당첨이 되는, 영적으로, 그죠? 여러분의 막힌 인생이 열리는 숨은 비밀의 열쇠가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겉으로는 힘듭니다. 내가 저 재수없는 사람을 용서해야 되고, 내가 저 사람한테 자비를 베풀어야 되고, 그러나 그것이 뭐예요? 제사장은 자비를 베풀고 용서를 해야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이며, 그래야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있을 수 있는 열매 맺는 가지가 된다는 걸 우리 모든 식구들이 이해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지요. 사랑!